안녕하세요. 락산도비결입니다. 오늘은 이제 갑자월 무오일입니다. 갑자월 무오일. 네, 지금 시간이 이제 9시 54분이네요. 제가 방송하는 시간이. 예, 무오는 이제 계속 똑같습니다. 갑인순계도 열흘씩 돌아가고 있어요. 항상 사주는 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 갑인순계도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예, 5일째 되는 날이죠. 예, 뭐 무오는 예, 무토 병기정이에요. 그냥 천간의 무토는 예, 지지에 이제 근이 없으면 그냥 관여를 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냥 무토는 그냥 세상을 이렇게 보여주는 걸 얘기해요. 무토일 때. 병기정이니까 지지의 오화는 뭐예요? 그냥 반복되는 환경, 뭐 오천복은 말을 뜻하거든요. 예, 그냥 반복되는 환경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무오는 이제 계자라고 해요. 계자. 계자. 계수, 그 다음에 지지는 임계계. 예, 계수가 체근이 돼 있다. 예, 임수가 와야 이제 예, 뭐 비가 와야 땅이 축축해진다. 예, 지혜를 줘야 지식을 얻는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네, 임수가 와야 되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보면 계묘년 갑자월 무오일. 예, 무오에서 갑자가 예, 공망이고 충입니다. 공망은 해외, 가상, 뭐 게임, 죽은 자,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일간 무토는 이제 뭐 역할을 하려면 일주가 이제 모든 것에 관여를 해요. 일주가 역할을 하려면 지지의 근이 돼야 돼. 예. 근데 이제 근이 없죠. 사실은 무토는 이제 자수의 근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사주가 돌기 때문에 예, 무오가 계자가 되면 자중계수의 근이 됩니다. 예, 뭐 이제 사람들 이제 격을 따지는데 뭐 그냥 무토에서 볼 때 연간 계수가 자중의 근이 되잖아요. 그럼 계수가 체의 근이 돼요. 그러면 체의 역할을 한다는 의미예요. 체의 역할. 그럼 뭐예요? 무토에서 계수는 예, 정재가 되기 때문에 정재격이라고 해요. 근데 그 계수가 삼합 역할이냐 방합 역할이냐. 예. 뭐 정재격이라는 거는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공동정보 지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체의 근이 되어 있으니까 뭐 정재라는 건 뭐예요? 따박따박 뭐 월급쟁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뭔가 좋아, 계수가 이제 또 지식이고 매니아예요. 뭐 지식 자격증이나 뭐 어떤 뭐 그런 걸 갖고 이제 따박따박 뭐라 그러냐, 그 책을 내면 뭐 그 인센티브 받는 것도 있고 뭐 음악 같은 걸로 뭐 지적재산권이라나요? 예, 뭐 그런 의미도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계수가 지식이니까.
예, 계수가 이제 습한 환경이고 또는 이제 계수는 매니아의 환경이고 또 지식의 환경이고 또 계수는 이제 분석을 얘기해요. 예, 계수 정재격이 된다. 예. 근데 이제 뭐 계수가 무오가 이제 계자가 돼서 이렇게 이제 자수의 체의 근이 되면 연간 계수도 그렇고 일간 계수도 그렇고 다 계수예요. 예. 그럴 때는 이제 비경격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항상 그 격을 만들 때는 월지 지장간이 천간에 투간이 돼야 돼요. 그냥 지지를 보고 무슨 격을 말하는데 그건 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계수하고 계수하고 계묘하고 무오하고 무계 합이 되기도 하고 계수 계수로 예, 갑을 만들기도 하고 무토 무토로 기토를 알기도 해요. 쓰임을 통해서 무토 무토는 이제 쓰임, 서로 다른 쓰임이라는 거예요. 서로 다른 쓰임을 통해서 기토라는 본질을 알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계수는 지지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지식이고 서로 다른 세상이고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연간 계수와 일간 계수가 합쳐서 갑을 만들고요. 월간 갑과 갑, 예, 합쳐져서 예, 갑갑이라서 을을 만듭니다. 이런 것과 같은 이치로 무무가 기토를 만들고 월간 갑자가 기호가 되면 또 기기가 돼서 예, 경을 만듭니다. 예, 을이나 경은 뭐 동물, 식물, 뭐 을일 때 사용자, 경험자, 실력자, 경금일 때 뭐 사적인 기술력, 원자재, 뭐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을은 여행을 한다는 의미도 되고요. 말을 한다는 의미도 되고, 경금은 소리고 노래고 뭐 엄청나게 뭐 의미를 많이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뭐 경금이 신의 근이 된다 그러면 제조 환경이고 뭐 소리가 나는 환경이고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뭐 유의 근이 된다 그러면 이제 사막근이니까 어떤 과정이 있는 환경이고, 예를 들어서 사의 근이 된다 그러면 또 이제 뭐 규범의 환경 속에서 자기만의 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디에 근이 돼 있느냐. 예. 예. 뭐 여기 보시면 뭐 을이나 경험이죠. 예. 소리고 뭐 여자를 나타내고 동물, 식물 다 나타내고 군검경을 나타내고 또 무기도 나타내요. 예. 지금 시간이 이제 뭐 오늘 무계합화 병진 정사시예요. 정사시. 정사시. 예, 무토가 많아지면 예, 갑이나 기토로 갑니다. 그럼 글로 설기가 된다는 의미예요. 예, 설기가 된다. 예, 계갑으로 간단 말이에요. 계갑으로 간다는 건 계갑 지식체계잖아요. 무기로 간다는 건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임수가 있어야 되고 여기에 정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정화나 임수 자리가 어디에 있느냐를 살피는 거예요. 천간으로. 지지로는 이제 자오가 왔으면 자오나 충미 있는 자리를 살피는 거예요. 자오가 있는 자리는 충이 나는 것이고, 충이 난다는 건 어떤 타협을 얘기하는 거고, 충미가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은 이제 보강하는 구조예요. 뭔가 보강을 해야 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정사시가 되면 정화는 이제 뭐예요? 여기서 이제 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신금. 이렇게 이제 병화. 그래서 병화나 신금을 살펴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여기 이제 궤도를 보시면, 이렇게 이제 궤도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내부궁이라고 그래요. 내부궁. 여기에 이제 허리 아래, 이동수단, 그 다음에 일주가 있는 거예요. 내부궁. 부부관계를 얘기하기도 하고, 갑인갑인이 요 갑오로 이렇게 돕는 구조다. 계속 똑같아요. 이 갑오 갑자 외부궁이 반대로 돈다. 부닥친다. 내 생각대로 내 마음먹은 대로 되질 않는다, 이런 의미고, 이 갑인갑인이 자복으로 갑신궤도를 만들어요. 자복으로. 그 갑신궤도는 체해충을 가졌다는 궤도를 얘기해요. 자복으로. 어딘가 부서지고 깨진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갑인궤도에서 갑인궤도 일주, 연주가 아니라 시주죠. 예. 잠시만요. 예, 일주와 시주, 갑인궤도에서 월주가 공망이 돼요. 근데 일주에서 월주가 공망충이 되고요. 예, 무오하고 갑자는 공망충이에요. 공망충이 나서 이제 뭐 크게 문제가 되기도 하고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물론 이제 이게 이제 중첩으로 충받는 경우는 좀 큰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죽은 자가 되기도 하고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무계가 오는 날이니까 방금 했어요. 정화나 임수의 길을 살펴야 되고요. 지금은 정화나 임수가 오는 시간이니까 병화나 신금의 길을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병화나 신금의 기가 천간에 지금 없어요. 예절, 뭐 규범, 검증된 방법, 실제 일어나는 사실을 말하죠. 예. 그리고 이제 정사시가 월지의 근이 되려면 임해가 돼야 돼요. 임해. 항상 얘기하지만 임수가 해의 근이 될 때 물이 많은 환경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물이 많은 환경.
그 임계계잖아요. 그쵸? 그럼 자수는 전부 다 근이 되는 거고요. 임수. 이 천간의 기가 이제 을이나 경으로 간다고 그랬어요. 그럼 임수는 해수. 해수가 뭐예요? 해수는 무갑임이에요. 자수는 임계. 그리고 다음에 신은 무임경이에요. 무임경. 여기 경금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주에 있는 임수가 해중, 자중, 신중에 전부 다 근이 돼요. 그 임수의 근이 있으니까 임수가 계수한테 어떤 정보를 준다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이제 뭐를 바탕으로? 병화나 신금이 없잖아요. 그럼 실제 병화나 신금, 실제 일어나는 일을 바탕으로. 그럼 이제 잠시 유튜브를 또 살펴보겠습니다.
속명에도 슈도가 붙어 있죠. 박사님들이 많이 고민해서 붙인 이름이겠지만 또 이제 신칭에서 집게가 빠진 게 조금 기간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해면은 그런 게 아예 없어요. 그냥 물을 빨아들이고 뱉으면서 그 사이에 유기물만 걸러먹는 구조로 되어 회복이나 재생력도 다른 동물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이고 면역 기작도 그 가운데 구멍이 그 천연 스펀지와 같은 색깔이죠. 노란색. 자, 이렇게 넣어두고 조금 기다리면은요, 속에 숨어있던 집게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한번 보실까요? 정말 기특하게도 집게가 잘 살아있는데 사실 고둥 속에 들어간 애들은 얼어 죽거든요. 그런데 이 해면 내부에는 물기도 많이 머금고 있었고 수강구멍이 많아서 내부를 보온을 해준 셈이죠. 그래서 집게가 살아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해면은 큰 타격을 받았겠지만요.
예, 잠시 이제 그 백그라운드 TV예요. 제가 이제 가끔 구독해서 계속 즐겨보는 건데, 예, 여기 보면 이제 실제 뭐 그 뭐 어떤 해면을 이제 지금 무무가 이제 기토라 이제 그 어떤 단면을 보기 위해서 자르잖아요. 그래서 이 해면이란 동물이에요. 예, 동물의 구조를 살펴본 거예요. 여기서 이제 경금이 이제 동물, 식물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잘라봤단 말이에요. 무토무토가 기토를 만들잖아요. 예, 그래서 단면을 잘라보고 그걸 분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뭐 우리 그 뭐 스펀지가 돼 있고, 지금이 이제 정화나 임수가 이제 불확실한 정보예요. 그래서 뭐 영일 쪽에 새로운 해면이 이제 뭐 발견됐고, 거기에 그래서 영일 뭐 의가 이제 뭐 의심스럽다, 미스테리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일의 뭐 무슨 무슨 해면 뭐 이렇게 됐더라고요. 속에는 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뭐 근데 그냥 그래도 동물이라고 돼 있고 이 원리를 해서 뭐 나오고, 뭐 죽은 해면은 어떻게 생겼고 살은 해면은 어떻게 생겼고, 그리고 이제 살은 해면을 물속에 넣고 그 집게들이 이제 그 속에 들어가서 자기 은신처로 삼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정화는 독립성을 취하는 게 성향이잖아요. 근데 뒤집어 봤더니 뭐예요? 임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어항 속에 임수가 나오잖아요. 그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생존을 추구하는지를 보여주잖아요. 그 해면도 그렇고 뭐 집게인가, 집게 가재인가요? 개인가요? 예. 예. 요렇게 이제 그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 임수가 이제 실제 일어나는 사실을 보고, 물론 더 이게 이제 이분이 이제 음성도 좋고 이게 사실은 이렇게 되게 이제 재밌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가끔 보고 이제 많이 즐겨 하시는데, 뭐 물론 이제 이분 영상을 제가 잠깐 이제 써서 뭐 어떻게 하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공부에 도움이 되려고 저는 이제 사실은 그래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영상을 한번 볼게요. 이제 어떤 식으로 또 이제 표현을 하는지 세상은.
서해안 고속도로에선 차 9대가 잇따라 부딪히면서 10명 넘게 살얼음이 끼는 성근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대형 화물차의 운전석이 심하게 찌그러졌고 화물칸은 종이장처럼 찢겨나갔습니다. 도로 위에는 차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이 쌓였습니다. 오늘 새벽 3시 30분쯤 충남 당진시 서해안 고속도로 상행선에서.
예, 이제 화면을 보셨을 거예요. 뭐 아침에 새벽에 이제 서해안 쪽에 눈이 많이 왔고, 이제 눈이 많이 오면 이제 이때 이제 임수는 춥다라는 거잖아요. 예, 춥다라는 거예요. 기토를 만들 임수하고 이제 기토가 만들어지면 이제 그 눈을 이제 현미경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표면에 약간 뭐 육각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걸 알고 있고, 이게 춥다는 거는 이제 눈이 내렸다는 거고, 뭐 눈이 내리면 바닥이 얼고 미끄럽잖아요. 이때 정화가 이제 예를 들어서 조한 환경이다라고 하지만 뭐 미끄럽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해요. 예. 그럼 이제 길이 미끄러우면 뭐가 문제예요? 병화나 신금이 문제잖아요. 예. 그럼 병화나 신금이 있다면 검증된 운전을 하라는 거잖아요. 그만큼 미끄러우면 미끄러울 수 있다는 걸 해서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되고 천천히 달려야 되고 항상 미끄러질 수 있다는 어떤 그 가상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눈이 올 때는 기본적으로 59% 감소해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침에 이렇게 보면은 바닥이 이제 깨끗해져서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사실은 살짝 다 얼어 있는 거거든요. 특히 겨울에는. 그러니까 조금 이게 이제 막히고 느리더라도 바짝바짝 붙으면 안 돼요. 살짝만 밟아도 쭉 미끄러지면 그냥 가서 부닥치거든요.
뭐 이 이제 제설차들이 이제 눈을 뭐 청소하고 있는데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느리게 가니까 추월하다가 이제 보면 코너길에서 특히 미끄러지거든요. 코너길에서. 예, 이게 병화나 신금이라는 게 이제 검증된 걸 얘기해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죠. 갑인갑인이 갑신궤도를 만들어요. 갑신궤도는 뭐예요? 체충을 가졌단 말이에요. 뭔가 부딪히고 깨졌다는 의미를 갖는 거예요. 아까 이제 해면도 이게 이제 원래 온전한 모습인데 반으로 잘랐잖아요. 예. 그런 경우를 얘기해요. 뭐 자르는 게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궤도라는 걸 이제 뭔가 설명하기 위해서 자른 거예요. 아까는. 뭔가 하기 위해서 자기 의도와 다르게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뭐 저는 이제 자꾸 이제 지금 시간에 유튜브나 어떤 TV에 나오는 방송 등을 보여드리는 게 지금 만세력은 지금의 모습을 항상 보여줍니다. 예. 예. 뭐 감나라 소나라 할 거 없어요. 지금 만세력은 지금의 상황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물론 다른 채도를 또 돌리면 예, 예. 지금 뭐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아나운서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을 설명을 하잖아요. 화면을 보여주면서 여기서 을이나 경이 소리를 내고 말로써 이제 어떤 상황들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냥 화면만 보면 또 그냥 눈이 많이 왔네, 뭐 사고 났네 이거잖아요. 근데 사고가 왜 났냐 이런 것도 있지만 또 이제 실제 일어난 사실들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뭐 오늘 새벽 3시 때가 어떤 시간이었겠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예, 무인, 뭐, 아니, 갑인 을묘시란 말이에요. 갑인 을묘도 갑진궤도에서 공망이에요. 사실은. 항상 천간에 갑이 올 때 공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왜 그랬을까? 뭐 예를 들어서 갑인시야, 3시 때야, 3시 반 때야. 그럼 갑인시면 인자오잖아요. 그 인자오가 이제 삼합이라고 그래서 병임충이라고 그래요. 응? 갑인이 오면. 갑인이 오면 계수가 문제라고 그래요. 그럼 무오 일주도 월주도 문제고. 그럼 계수가 많아지는 시간은 임수니까 임수가 뭐예요? 눈이 오면 미끄럽다, 춥다, 바닥이 얼어 있다, 유리가 됐다, 이런 의미예요. 사주는 제대로 알고 나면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